네, 이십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학 반응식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A하고 B를 더했는데 C가 나왔대요. 자, 일 몰의 부피는 이십 리터다 <clears throat> 라고 이제 명확하게 나왔고요. 지금 요게 A가 지금 이 리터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B를 갖다가 계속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반응을 시켜봤더니 이제 이런 그래프가 나왔다. B의 질량을 이제 계속 넣었는데요. 이제 전체 부피가 여기서는 이제 일정하네요. 아, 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팍 올라갑니다. 그럼 이제 여기를 이제 주목하셔야겠죠? 여기를 주목하시고 지금 요게 A니까 A 이 리터 넣고 B를 W 넣었을 때 딱 반응이 이제 완결이 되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알 수 있는 게 이제 일정하잖아요. 전체 기체 부피가. 그러면은 지금 A 처음에 이 리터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B를 계속 넣는 거죠. B를 계속 넣어가지고 A가 뭔가 반응해서 없어지겠죠. 그러면서 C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A가 없어지는 와중에 C가 나왔는데 전체 기체 부피가 일정하다. 그러면 A가 없어지는 만큼 C가 나왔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또 그래프 보면서 바로 여기 지금 A의 개수하고요, 어, C의 개수가 똑같다. 요거를 이제 판단할 수 있습니다. A가 없어지는 만큼 C가 생기니까요. A가 반응하는 만큼, 어, C가, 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를 옆에다가 좀 써볼게요. 어, 주황 색깔로 해볼까요? 지금 A, A, 그리고 B, B, 그리고 C, C 이렇게 되는데요. 지금 요거를 첫 번째 실험이라고 하고 A가 처음에 지금 이 리터 있는 거고 B는 더블유 그램, 어, 요 상황을 지금 가정하는 거예요. 여기 요 포인트. 자, 그래서 깔끔하게 이제 C가 나왔다라고 보는데 A가 없어지는 만큼 C가 나오는 거니까, 어, 당연히 C도 이제 이 리터가 나오게 됩니다. 또는 이제 여기만 보셔도 지금 여기서 지금, 어, A도 사라지고 W도 사, B도 따로 사라졌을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남은 게 이 리터다. 그럼 C가 이 리터 남은 거죠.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요것만 써봐도 아, A하고 C가, 어, 개수가 똑같겠군. 그거를 일단 일 차적으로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실험 좀 보겠습니다. 실험 이제 이 과정이에요. 여기서는 이제 B를 좀 늘렸네요. B를 이 더블유로 증가시켰고, 그 다음에 A를 일 리터로 감소시켰어요. 그랬더니 이제 전체 기체분의 이제 C가 영 점 이오가 나왔다. 자, 이것도 이제 그냥 일단 써볼게요. A를 일 리터 넣었고요. B를 이 더블유 그램 넣었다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C가 얼마가 나왔겠고, 그 다음에 누가 얼마가 남았겠죠.
그러면은 위에하고도 연결을 해보면 지금 이 리터당 W가 반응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clears throat> 요게 이제 지금 뭐 단위는 다르지만 이 리터당 W가 반응을 해요. 그래서 A는 지금 양을 줄였고 B는 늘렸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A는 줄였고 B는 늘렸으니까 당연히 이제 B가 남는 놈이 된다. B가 이제 남는 놈이 되는 거고 A가 다 반응을 하겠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리터하고 W다. 그러면은 여기서 얘가 다 반응하는 거고 얘는 얼마 반응하겠어요? 어, 이 리터당 W예요. 그러니까 비례식으로 하면은 이 리터당 W니까 일 리터당은 영 점 오 더블유 그램이 반응을 한다. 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A가 일 리터 반응했으니까 C도 이제 일 리터가 나오는 것이고요. 누가 얼마 남아요? 예, B가 이 더블유 중에서 영 점 오 더블유, 어, 감소했으니까 일 점 오 더블유 그램 요렇게 이제 남겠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부피로 얘네들을 통일을 하든, 어, 아니면 이제 몰로 통일을 하든 뭐 하나로 이제 다른 걸로 통일을 하면 되는데, 음, 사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리터 리터로 하는 게 더 간단하긴 합니다. 자, 근데 우리는 좀 일관성을 위해서 그냥 이제 몰 하던 대로, 결국에 핵심은 이제 몰이죠. 몇 몰인지를 찾아내 가지고, 어, 반응하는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숫자가 좀 이상하지만 몰로 좀 한번 해볼게요. 자, 일 몰일 때 이십 리터라고 지금 알려줬습니다. 그쵸? 그럼 이제 이 리터예요. 그러면은 예, 십분의 일이니까 영 점 일 몰이다. 어, 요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일 리터죠. 그러면은 절반이니까 영 점 영오 몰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C가 생겨난 것도 영 점 영오 몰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를 모르는 거죠. B가 이제 부피가 아니라 질량이니까. 아, 그러니까 얘를 이제 미지수로 두고서는 식을 세워서 이제 구해, 구해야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얘가 일단 모르니까 그냥 미지수 n으로 두겠습니다. n몰 있다. 더블유 그램이 n몰이다. 그럼 이 더블유는 뭐 이 엔몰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 점 오 더블유는 일 점 오 엔몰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얘네 전체 분의 얘 C의 몰이 얼마다? 영 점 이오다 해서 이제 식을 만들면 여기 이제 n 값이 이제 나오겠죠. 그래서 식을 만들어 볼게요. 영 점 영오 더하기 일 점 오 엔 분의 C의 양 영 점 영오 몰이 되겠죠. 요거 계산한 값이 얼마가 된다? 영 점 이오가 된다. 아, 요거 이제 그대로 쓴 겁니다. 요거 그대로. 예, 그대로 쓰면 이렇게 나오는 거고, 여기서 이제 n 값이 나올 수가 있겠네요.
아, 여기 제가 아까 숫자가 조금 이상하다고 한 게 요거 계산하기 귀찮잖아요. 그죠? <laughs> 여러분들 잘 할 수 있으리라 믿겠습니다. 저는 영 점 영오로 다 나눠버릴게요. 그럼 여긴 일이 떼고 일이 떼고 일 점 오를 영 점 오로 나누면 삼십이 되겠죠. 그 다음에 영 점 이오를 여기다가 다 곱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영 점 이오 플러스 영 점 이오 곱하기 삼십이 얼마예요? 네, 칠 점 오가 되겠네요. 그쵸? 칠 점 오 엔 이렇게 되고 여기 n 같이 써주고요. 그 다음에는 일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은 칠 점 오 엔은 얼마? 넘기시면은 영 점 칠오가 되겠고요. 그럼 n은 얼마? 네, n은 영 점 일 몰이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B의 어, 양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맨 위에 첫 번째 식으로 가셔가지고 여기가 지금 n몰 반응한 건데 요게 사실은 영 점 일 몰이었다라는 얘기죠. 음, 요것도 C도 영 점 일 몰이고 그러면은 전체가 다 얼마예요? 영 점 일 몰, 영 점 일 몰, 영 점 일 몰. 어, 다 똑같네요. 그쵸? 어, 그럼 얘는 지금 다 일이에요. 일 대 일 대 일 대 일. 어, 요렇게 이제 우리가 계수들을 다 찾아냈습니다. B, A, C, B 이게 이제 다 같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구하는 건 이제 B하고 A는 구했고 일이니까 뭐 다 했네요. 그쵸? 마지막으로 이제 B의 분자량만 구하시면 되겠죠? 어, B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 관계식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 점 일 몰일 때 더블유 그램이다 라고 나와 있죠. 어, B가 영 점 일 몰일 때 얼마? 예, 더블유 그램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음, 일 몰, 항상 기준은 일 몰이죠. 일 몰당 얼마? 어, 십 더블유 그램이다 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으니까 요 값이, 요 값이 B의 무엇? 바로 분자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B의 분자량 곱하기, 어, 뭐 B분의 A, 비에이 다 일이니까, 어, 같으니까 뭐 다 그냥 숫자 일이라 상관없고 바로 B의 분자량 십 더블유, 요게 이제 정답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제 이 번이 되겠습니다. 어, 정리 간단하게 좀 해드리면은요. <clears throat> 요렇게 조금 이제 화학 반응식에서 어려운 문제가 나오면은요, 보통 식을 이렇게 한 두 줄 내지 세 줄 요렇게 이제 쓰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핵심은 뭐 부피도 나오고 질량도 나오겠지만, 어, 몰, 결국에는 이제 몰로 통일해 가지고 쭉 한 줄씩 한 줄씩 쓰고, 없, 그 안 나, 안 알려준 거는 이제 미지수로 써가지고요. 쭉쭉 쓴 다음에 어, 주어진 관계식을 이용해서 미지수를 구하든지, 아니면 식 두 개를 이용해서 연립을 한다든지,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몇 몰인지 찾아내는 게 가장 핵심적인, 어, 풀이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